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성능뿐만 아니라 gaming 데스크 setup에도 도움이 될 만한 마이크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로캣 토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비접촉 마이크 on off뿐만 아니라 컨트롤러를 통해 다양한 조절이 가능하고 로켓 아이모 프로그램을 통해 알지비 조절까지 가능한 눈과 귀를 모두 만족시킬 만한 마이크인데요. 마이크의 가격은 다나와 최저가 기준 십일만 구천 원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가격 대비 성능이 참 괜찮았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이벤트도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고, 아 그럼 오늘도 빠르고 필요한 내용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할게요. Let's go. 먼저 제품의 구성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와 컨트롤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씨투씨 케이블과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 짧은 씨투씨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외관은 제품명처럼 횃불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이고 마이크는 똑바로 세우거나 눕히는 게 가능하고 돌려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하는 높이와 위치에 따라 조절 가능하다는 점은 괜찮은 것 같고, 아래 컨트롤러를 살펴보면 오디오 믹서 같은 느낌이 나는데 전면에는 라이브와 음소거 모양의 엘이디로 마이크의 현재 상태를 표시해주고 좌측에는 픽업 패턴 총 세 가지와 전원 on off가 가능한데 이건 이따 사운드 테스트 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knob는 눌렀을 때 마이크 음소거가 가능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을 연결했을 때 들리는 피씨 사운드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의 가장 큰 특징은 비접촉식 quick mute 기능인데요. 비접촉식 quick mute 기능은 상단에 센서가 있어서 버튼을 누르지 않고 손을 위로 한번 움직여주면 음소거가 되는 기능을 말하는데, 음소거 버튼을 누를 때 나오는 사운드를 상대방이 듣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 실제로 사용해봤을 때도 누르는 것보다 모션은 크지만 상대적으로 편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의도치 않은 음소거를 방지하기 위해 센서 인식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컨트롤러 뒤쪽에 와이파이 모양 세 개, 두 개, 한 개가 있는데 이게 바로 센서의 인식 높이로 활동이 많은 곳에 마이크를 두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가장 낮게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그렇지 않은 사용자는 민감도를 최대한 높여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마이크가 꺼지는 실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맨 우측에는 마이크의 볼륨을 위아래로 조절하는 knob가 있어서 피씨에서 설정하지 않아도 컨트롤러에서 바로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컨트롤러 후면에는 오 단계로 조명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아까 말씀드린 센서의 인식거리 버튼, 마이크와 컨트롤러를 연결하는 포트, 컨트롤러와 피씨를 연결하는 포트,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가 있습니다. 토치 마이크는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는 토치와 컨트롤러를 연결해 책상 위에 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짧은 씨투씨 케이블과 컨트롤러를 연결해주고 길이가 긴 씨투 유에스비 케이블을 피씨와 연결해주면 컨트롤러에 연결한 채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컨트롤러와 마이크를 분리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길이가 긴 씨투씨 케이블은 마이크와 컨트롤러에 연결하고 씨투 유에스비 케이블은 컨트롤러와 피씨에 연결하면 마이크는 마이크암에 물려서 사용하면서 책상 위에 컨트롤러를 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러를 다른 마이크와 호환이 가능할까 하고 여러가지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딱히 되진 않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마이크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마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사용을 하려면 컨트롤러에 꼭 연결을 해야 하고 마이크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로켓 토치 마이크의 스펙은 이십사 비트 사십팔 킬로헤르츠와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로 선택할 수가 있고 로켓 자체 제작 육 점 오 밀리미터 콘덴서 캡슐 두 개 탑재, 주파수 응답은 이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 최대 백십 데시벨로 비슷한 가격대의 마이크들과 스펙은 거의 비슷한데요.
마이크의 실제 사운드는 아, 지금은 로캣 토치 마이크로 녹음 중입니다. 지금은 세 가지 픽업 패턴 중 cardioid 패턴으로 녹음 중인데요. Cardioid 패턴은 후면보다는 전면의 소리를 더 수음하는 방식으로 일반적인 게임을 할 때는 cardioid 패턴으로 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지금은 스테레오 모드로 녹음 중입니다. 스테레오 모드는 마이크 안에 들어있는 두 개의 캡슐이 왼쪽과 오른쪽에 할당되어 이렇게 움직이면서 말을 하면 이어폰을 착용하고 들었을 때 왼쪽만 들리다가 점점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마이크 패턴입니다. 지금은 whisper 속삭임 모드로 녹음 중입니다. 속삭임 모드는 에이에스엠알을 할 때 사용하기 좋은 모드인데 키보드 타건을 녹음해봤습니다. 이번에는 마이크를 책상 위에 놓고 마우스를 움직이거나 키보드 타자를 칠 때 소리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아, 지금은 cardioid 패턴으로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는 중입니다. 지금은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는 중입니다. 마이크는 현재 키보드 뒤쪽에 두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키보드 앞쪽에 두고 말을 하면 아, 지금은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Cardioid 형식으로 했을 때 뒤쪽의 소리와 앞쪽의 소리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컨트롤러에 연결해 사용하는 방식으로는 타자 소리가 꽤 잘 들어갔는데요. 이번에는 마이크 arm에 연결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아, 지금은 마이크 arm에 연결해 cardioid 패턴으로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컨트롤러에 연결해서 타자를 치면서 말할 때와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적축 키보드 타자를 치면서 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에는 파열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먼저 마이크 앞에 별도의 팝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녹음을 해봤습니다. 파프리카, 파열음, 음파, 팥빙수, 포포로포포포포퐁. 별도의 팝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인 녹음을 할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의도적으로 소리를 낼 때는 잘 걸러주지 못했는데요. 팝 필터를 사용하면 어떨지 녹음을 해봤습니다. 파프리카, 파열음, 음파, 팥빙수, 포포로포포포퐁. 팝 필터를 사용했을 때가 확실하게 파열음을 걸러주었는데요. 마이크를 너무 가까이 대고 말하지 않는다면 팝 필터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마이크를 가까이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팝 필터를 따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로캣 토치 마이크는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지 않고 plug and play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아직은 베타 버전이지만 추후 로켓 네온 소프트웨어를 통해 여러가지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로켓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로켓 아이모 조명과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알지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켓 깔맞춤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한 로켓 토치의 가격은 십일만 구천 원인데요. 이 제품의 장단점을 살펴보면 우선 장점으로는 비접촉 quick mute 방식으로 음소거가 편리하다. 별도의 pop filter를 사용하지 않아도 파열음을 잘 잡아주고 컨트롤러 제공으로 손쉽게 마이크 사운드 조절을 할 수 있고 세 가지 픽업 패턴 제공으로 스트리밍이나 콘텐츠 제작 시 쉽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알지비 조명으로 데스크 setup 시에도 괜찮은 디자인 정도가 될 것 같고, 단점으로는 녹음하면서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점, 컨트롤러를 단독으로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토치 마이크의 음질은 여러분도 직접 들으신 것처럼 가격을 생각했을 때 quality가 꽤 좋은 음질을 가지고 있고, 알지비를 좋아해 알지비 데스크 setup이나 로켓 제품으로 깔맞춤하고 싶으신 분들, 이제 막 인터넷 방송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로켓 공식 인스타 팔로우와 제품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신 분들에 한해서 로켓 토치 마이크 하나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좋댓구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끝!